한 잔이 삶을 바꿉니다. 단지 한 잔을 바꿨을 뿐인데 낮에 가파른 혈당이 잔잔해지고 마음의 파도가 누그러지며 밤은 더 깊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한 잔씩 마셨을 뿐인데 혈당도 불안도 가라앉았습니다. 라는 조용하지만 강한 변화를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몸이 이해하고 좋아하는 방식으로 마시는 습관을 조금만 다듬으면 됩니다. 저는 김민식입니다. 올해 여든, 현장에서 보낸 시간이 거의 반세기입니다. 중장년과 노년의 일상 곁에서 수천 명 이상의 환자와 상담하고 함께 걸었습니다. 화려한 비법보다 꾸준히 가능한 방법이 결국 사람을 살린다는 사실을 그 오랜 시간 속에서 배웠습니다. 몇 달 전 찾아온 한 분이 떠오릅니다. 새벽마다 갈증에 깨고 점심 후면 눈이 감기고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자꾸 불안해지던 분이었죠. 선생님, 저는 많이 먹지 않는데 왜 이럴까요? 그분의 하루를 함께 들여다보니 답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아침에 달콤한 한 잔, 저녁에 각성되는 한 잔. 우리는 그저 잔을 바꾸었고 마시는 시간을 살짝 옮겼습니다. 사 주 뒤 그분은 요즘은 오후가 덜 길어요. 밤이 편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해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이 얻게 될 길잡이, 왜 마시는 것이 먹는 것보다 빨리 몸을 흔드는지, 많은 분들이 선의로 빠지는 착각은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하고 지속가능한 한 잔의 선택과 칠 일 루틴까지 차근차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첫걸음을 함께 떼어볼까요? 같은 사과라도 씹어 먹을 때와 갈아 마실 때 몸속에서 벌어지는 일은 전혀 다릅니다. 한 입 한 입 오래 씹으면 위장은 천천히 문을 열고 당은 완만하게 흘러 들어옵니다. 하지만 액체로 넘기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입에서 혀를 스치고 내려간 지 얼마 되지 않아 물처럼 빠르게 위를 통과해 장으로 들어가고 거기서 당이 한꺼번에 흡수됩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탄수화물이어도 음료는 훨씬 가파른 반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단순한 차이가 낮의 기운과 저녁의 잠, 다음 날의 식욕까지도 조용히 바꾸어 놓습니다.
제가 외래에서 가장 먼저 드리는 설명은 왜 마시는 것이 몸을 더 빨리 흔드느냐입니다. 액체는 씹는 과정이 거의 없어 포만 신호가 약하게 올라오고 섬유질이 걸러진 상태라 장에서 바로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위와 장 사이에 문유문은 액체에 관대합니다. 덩어리는 잘게 쪼개질 때까지 기다리지만 액체는 대기 없이 통과시키죠. 그 결과 혈당은 더 빨리, 더 높게 솟구치고 그 뒤에 오는 피곤함과 가벼운 불안, 심장의 잔떨림 같은 감각이 따라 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종종 그것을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복잡한 지표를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늘 세 가지만 기억하시라고 부탁드립니다. 첫째, 탄수화물, 즉 carbs입니다. 병과 캔의 라벨에서 백 밀리리터당 숫자가 높을수록 속도가 빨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카페인입니다. 각성은 잠깐 상쾌하지만 심박이 오르고 천이 살짝 올라가면 밤의 회복력이 흔들립니다. 셋째, context, 언제 마시느냐의 맥락입니다. 공복에 마신 달콤한 음료는 속도에 속도를 더하고 식사 중 식후의 한 잔은 같은 내용물이라도 반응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잠자기 전에 한 잔은 다음 날의 느낌을 거의 결정짓습니다. 일상의 작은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아침을 거르고 과일 주스 한 컵으로 시작했을 때 처음엔 가볍고 상큼하지만 오전 중간쯤 어딘가에서 기운이 푹 꺼지는 경험이 있습니다. 점심 뒤 달큰한 커피를 들이켰을 때 당장은 정신이 드는 듯하지만 두 시간 후 몸이 늘어지고 달콤한 것이 다시 당기기도 합니다. 저녁에 속을 덮이겠다며 달콤한 티를 마셨다가 밤이 잦은 뒤척임으로 이어진 적도 있을 겁니다. 그때그때의 선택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액체의 속도가 우리의 리듬을 앞질러 버릴 때 몸은 작은 신호로 알려옵니다. 그 신호는 생각보다 친절합니다. 자주 마른 입, 잦은 갈증, 오후가 되면 눈이 잠깐 흐릿해지는 느낌, 밤사이 한두 번 깨는 습관, 괜히 예민해지는 마음. 이런 것들을 원래 그런 나로 묶어두면 길을 잃습니다. 반대로 한 잔의 시간과 성격을 살짝만 바꾸어 보면 몸은 금세 대답을 들려줍니다. 공복에 들이키던 달콤한 한 잔을 식사 속으로 옮기고 늦은 오후에 카페인을 이른 시간으로 보내며 취침 전에는 속을 편안하게 내려앉히는 따뜻한 선택을 두는 것. 복잡한 처방보다 이 단순한 조정이 먼저입니다. 무엇을 마실지 못지않게 언제, 어떻게 마시는지가 중요합니다. 급할수록 크게 마시기보다 작은 모금으로 천천히 넘기면 위는 덜 놀라고 포만감은 더 정직해집니다. 하루의 물결을 생각해 보세요. 아침엔 부드럽게 시동을 걸고 낮엔 과하지 않게 유지하며 해가 기울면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저녁에 잔이 조용하면 밤이 깊어지고 깊은 밤은 다음 날의 안정된 식욕과 차분한 혈당으로 돌아옵니다. 몸은 언제나 연결돼 있고 한 잔은 그 연결의 매듭을 쥐고 있습니다. 이 원리를 알고 나면 특별한 자리가 아니어도 선택이 달라집니다. 모임에서도, 길목의 작은 카페에서도, 집 부엌에서도 우리는 속도를 조절하는 쪽으로 잔을 옮길 수 있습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신에게 맞는 두세 가지를 정해두고 시간과 맥락만 지켜보세요. 그러면 하루가 덜 흔들리고 마음은 더 안정적으로 가라앉습니다. 이제 많은 분이 선의로 빠지는 몇 가지 착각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그 실수를 어떻게 부드럽게 바로잡을 수 있는지 천천히 살펴보려 합니다. 한 걸음씩 오늘 배운 속도의 감각을 잃지 않은 채로 이어가겠습니다. 좋은 의도로 시작했는데도 결과가 뜻밖일 때가 있습니다. 몸에 좋을 거라 믿고 선택한 한 잔이 낮에는 기운을 빼고 밤에는 잠을 흐트러뜨리기도 하지요. 오늘 이 시간에는 많은 분이 선의로 반복하는 네 가지 착각을 조용히 살펴보겠습니다. 누구를 탓하려는 마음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이해하면 다음 선택이 훨씬 부드러워지니까요. 아침마다 생과일 주스를 한 컵 가득 마시던 분이 계셨습니다. 신선하고 비타민이 많다는 말을 믿었고 실제로 첫 모금은 상쾌했습니다. 그런데 착즙 과정에서 과육의 섬유는 줄고 당분은 더 쉽게 들어오게 됩니다. 게다가 즙잔은 라벨에 적힌 일 회 제공량보다 훨씬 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 잔을 마셨다고 생각했지만 몸은 두 잔, 세 잔의 속도로 반응합니다. 점심 전 갑자기 힘이 빠지고 간식이 당기고 오후가 길게 느껴지는 날이 잦아졌다면 그 한 잔을 한 번만 다르게 바라봐 주십시오. 점심 뒤 작은 보상처럼 마시는 라떼도 비슷한 함정이 있습니다.
컵은 작아 보여도 우유, 시럽, 토핑이 겹쳐지면 한 잔이 고소한 디저트가 됩니다. 당장은 정신이 번쩍 드는 듯하지만 두 시간쯤 지나면 몸이 눅눅해지고 단 것을 다시 찾게 만듭니다. 양이 적으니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자주 우리를 방심하게 합니다. 컵의 크기보다 내용이, 카페인의 각성보다 뒤따르는 진폭이 중요합니다. 저녁에 속을 덮이겠다며 생강채 꿀을 한 숟갈 타 드시는 분도 많습니다. 따뜻한 잔이 마음을 달래는 건 사실이지만 꿀은 결국 당기고 취침 직전의 달콤함과 카페인의 잔향은 심박을 올리고 천을 살짝 끌어올립니다. 그렇게 시작된 미세한 각성은 깊은 잠에 들어야 할 시간을 무너뜨리고 밤사이 깨어나는 횟수를 늘립니다. 잠이 얕아지면 다음 날의 식욕과 혈당은 더 예민해집니다. 몸은 고요함을 원하지만 우리는 선의를 담은 한 잔으로 그 고요함을 깨울 때가 많습니다. 운동 전 상쾌함을 기대하며 비타민 음료나 에너지 드링크를 선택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라벨의 색감과 문구는 건강을 약속하는 듯 하지만 그 안에는 숨어있는 당과 높은 카페인이 함께 들어있는 일이 많습니다. 어떤 제품은 설탕 대신 인공감미료를 쓰면서도 단맛을 강하게 남겨 이후 더 달콤한 것을 찾게 만들기도 합니다. 갈증이 가셨다기보다 단맛에 대한 기억이 선명해지는 것이지요. 운동은 가벼워야 하는데 몸은 보이지 않는 무게를 하나 더 짊어진 셈입니다. 이런 착각을 피하려면 라벨을 잠깐만 읽어도 큰 차이가 납니다. 백 밀리리터당 탄수화물 수치가 높은 음료는 적당히가 쉽지 않습니다. 성분 첫 줄에 시럽, 농축액, 당류가 적혀 있다면 일상적으로 마시는 잔으로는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은 오후 늦게까지 남아있을 수 있으니 기본값은 오후 세 시나 네 시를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규칙을 엄격하게 만들자는 뜻이 아닙니다. 몸이 편해지는 쪽으로 리듬을 돌려놓자는 제안입니다. 현실의 장면에서 실천하는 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카페에서는 무가당으로, 가능한 심플하게 라고 먼저 말해 보십시오.
주문과 함께 물 한 컵을 옆에 두고 첫 모금은 물로 적십니다. 모임 자리에서는 잔을 비우기 전에 한 번쯤 멈추어 자신의 속도를 확인하고 필요하면 작은 잔으로 바꾸면 됩니다. 이 작은 습관이 과음과 과당의 기회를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누군가 권할 때도 정중히 리듬을 지키면 몸은 곧바로 고마움으로 응답합니다. 무엇보다 스스로를 책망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동안의 선택은 대부분 자신을 아끼려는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다만 액체가 가진 속도와 우리가 원하는 평온 사이에 거리가 있었을 뿐입니다. 그 거리를 조금만 좁히면 낮의 흔들림은 줄고 밤의 숨결은 길어집니다. 한 잔의 성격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광고나 습관의 흐름에 떠밀리지 않습니다. 몸의 언어로 차분히 고르는 연습이 시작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지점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무엇을 마시면 편안한 수면과 잔잔한 혈당에 도움이 되는지, 일상에서 무리 없이 이어갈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인지, 다음 장에서 구체적인 기준과 함께 차근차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쥔 잔이 내일의 안정으로 이어지도록 길을 밝혀보겠습니다. 한 잔을 고를 때 비싼 비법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요, 중요한 것은 매일 무리 없이 이어갈 수 있는 선택과 몸이 편하다고 대답하는 타이밍입니다. 지금부터는 불안한 마음과 들쑥날쑥한 혈당을 함께 가라앉히는 여섯 가지 잔을 언제 어떻게 마시면 좋은지, 어떤 점을 조심하면 좋은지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복잡한 지식보다 생활 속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감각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기본은 따뜻한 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첫 모금으로 일, 이, 이 밀리리터 정도를 천천히 넘기면 밤새 메말랐던 몸이 부드럽게 깨어나고, 식전 천구십오 분의 작은 한 잔은 과한 식욕을 어루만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화가 급해지지 않도록 급히 들이키지 말고 숨을 고르듯 마시면 더 좋습니다. 신장 질환이나 부종이 있는 분은 반드시 주치의가 정한 하루 총량을 먼저 떠올려 주세요. 같은 물이라도 얼만큼이 몸을 살리는지 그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저녁의 긴장과 하루의 잔여를 풀어주는 데에는 무카페인 허브차가 좋습니다. 캐모마일이나 페퍼민트, 아티초크처럼 향이 부드러운 잎을 조금만 사용해 오십칠 분 정도 우려보세요. 저녁 식사 직후가 아니라 육십 구 분쯤 지난 뒤 잠들기 두세 시간 전이 좋습니다. 이 시간대에 따뜻한 잔을 천천히 마시면 심박이 가라앉고 천이 부드럽게 내려오면서 밤의 깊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국화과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새로운 잎을 시도하기 전 작은 양으로 몸의 반응을 먼저 확인해 주세요. 낮 시간을 또렷하게 열고 싶다면 연한 녹차나 우롱을 권합니다. 아주 진하지 않게 물빛이 은은하게 물들 정도만 우리면 카페인의 각성은 과하지 않고 폴리페놀의 산뜻함은 남습니다. 오전이나 이른 오후에 마시되 오후 늦은 시간으로 밀리면 밤의 회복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속이 예민한 분들은 반드시 식후에 첫 모금은 살짝 뜨겁지 않게 식혀서 드세요. 차 한 잔도 결국 음식이니 몸의 답을 들으면서 농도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수한 보리차와 현미차는 카페인이 없어 하루 어디에 두어도 부담이 덜합니다. 넉넉히 끓여두고 물처럼 곁에 두면 갈증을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너무 진하게 우리기보다 약불로 오, 칠 분만 살짝 끓여 고소함만 데려오면 충분합니다. 글루텐에 예민하거나 보리가 맞지 않는 분들은 옥수수차처럼 대체할 수 있는 나달차를 찾아보세요. 중요한 건 나에게 편한 구수함을 찾는 일입니다. 단맛이 자꾸 떠오르는 분들에게는 계피 우림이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작은 스틱 반 개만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에 십 분가량 우려 향을 살짝만 들이세요. 입안에 퍼지는 따뜻한 향이 허전한 단맛의 빈자리를 채워주어 불필요한 간식을 더 쉽게 지나칠 수 있습니다. 다만 향이 세다고 효과가 세지는 것은 아닙니다. 과하면 오히려 속이 답답해질 수 있고 간 질환이 있거나 임신 중이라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한 다음 아주 소량부터 시작하시길 권합니다. 사과 식초를 희석해 식사와 함께 마시는 방법은 일부 분들에게 식후에 느슨한 늘어짐을 덜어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공복이 아니라 반드시 식사 직전 혹은 식사 중에 물 이백 밀리리터의 작은 술 일, 이 스푼 정도로 충분합니다. 속이 예민한 분들은 빨대를 사용하고 마신 뒤에는 물로 한번 헹궈 치아를 보호해주세요. 역류성 증상이나 위험이 있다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우리 목적은 편안한 조절이지 강한 자극이 아닙니다. 아침을 시작하는 분들 중에는 소량의 블랙커피가 맞는 분도 있습니다. 설탕과 시럽, 우유를 넣지 않고 작은 잔으로 가볍게 오전 시간에만 머무르는 사용법을 지키면 각성의 도움만 살리고 밤은 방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불안이 도지는 느낌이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반응, 낮잠이 늘어나는 변화가 보이면 과감히 줄이거나 쉬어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커피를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선에서 친구로 지내자는 제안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잔을 살펴보면 공통된 원칙이 보입니다. 입안에서 향을 충분히 느끼고 작게 시작해 천천히 넘기며 몸의 대답을 기록하는 태도입니다. 어느 잔이든 하루에 같은 자리에 반복해서 두면 리듬이 만들어지고 그 리듬은 점점 여러분 편이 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늘 두세 가지 조합을 미리 정해드립니다. 아침에 부드러운 물, 낮에 연한 차, 저녁에 고요한 허브. 필요와 취향에 따라 계피나 식초를 작은 악센트처럼 더하고 커피는 오전에 깔끔한 인사로만 남겨둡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선택을 생활로 옮기는 방법입니다. 내게 맞는 두세 잔을 확정하고 시간을 정해놓고 일주일만 실험해보면 몸은 금세 힌트를 줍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 여섯 가지를 바탕으로 흔들리지 않게 시작할 수 있는 칠 일 루틴과 판단의 기준을 함께 만들겠습니다. 오늘 고른 잔이 내일을 편안하게 만들도록 길을 더 선명하게 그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선택을 생활로 옮길 차례입니다. 계획은 길지 않아도 좋습니다. 한 손으로도 들 수 있는 가벼운 원칙과 일주일짜리 연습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늘 같은 문장을 먼저 건넵니다. 마시기 전에 잠깐 멈추고 머릿속에서 네 가지와 한 가지를 순서대로 지나가 보자고요. 당과 탄수화물, 카페인, 열량, 맥락, 그리고 나트륨. 숫자를 외우자는 뜻이 아니라 내 몸이 오늘 어떤 상태인지 지금 이 시간대에 어떤 선택이 편안한지만 점검하자는 약속입니다. 공복인지 식사 중인지, 오후인지 저녁인지, 심장이 빠른 날인지 쉬고 싶은 날인지, 그 짧은 질문이 잔의 성격을 바꿉니다. 첫 이틀은 달콤함과 거리를 둡니다. 모든 음료에서 가당을 끊고 갈증은 물과 구수한 차로 달래보세요. 컵은 작게, 모금은 천천히, 식사 전에는 한 잔을 미리 두어 과한 배고픔을 누그러뜨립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오후의 늘어짐은 의외로 단맛이 아니라 수분의 결로 풀릴 때가 많습니다. 병에 담은 물을 가까이에 두고 첫 모금은 물로 입안을 적신 뒤 선택을 이어가면 속도 조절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틀만 지나도 밤중에 깨는 횟수나 입마름의 강도가 달라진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흘째와 나흘째는 각성의 톤을 맞춥니다. 커피를 마신다면 오전에 작은 잔으로 표준을 정하고 설탕과 시럽, 우유를 내려놓습니다. 오후 세 시를 지나면 마음이 흔들려도 커피는 내일 아침과 만나기로 약속하시길 바랍니다. 대신 연한 차나 미지근한 물로 리듬을 이어보세요. 이틀 동안 심장 박동, 손의 떨림, 오후의 졸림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스스로의 언어로 기록하면 어떤 농도와 타이밍이 나에게 맞는지 금세 드러납니다. 커피와 멀어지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친구로 지내려면 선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닷새째와 엿새째는 식탁 위에서 하나를 더해봅니다. 위장이 편안한 분에 한해 사과 식초를 물에 충분히 희석해 식사와 함께 시도합니다. 공복이 아니라는 점을 꼭 지키고 작은 술로 시작해 반응을 살핍니다. 잔을 비운 뒤에는 물로 한번 헹궈 치아를 보호하세요. 속쓰림이나 답답함, 명치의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중단합니다. 편안한 조절은 부드럽게 작동할 때 의미가 있습니다. 이틀 동안 식후의 늘어짐과 간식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변하는지 몸이 남기는 메모를 놓치지 마십시오. 일곱째 날은 점검의 날입니다. 지난 닷새 동안 잠든 시간과 깬 횟수, 오후에 텅 빈 느낌, 목의 갈증, 늦은 밤의 마음결을 조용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내게 잘 맞았던 두세 잔을 고릅니다.
아침에 물, 낮에 연한 차, 저녁에 무카페인 허브처럼 하루의 고정 좌석을 정하면 마음이 흔들릴 때도 돌아갈 자리가 생깁니다. 이날에는 컵의 크기와 마시는 속도까지 함께 결정해두면 다음 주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선택이 습관이 되는 순간 노력은 줄고 효과는 남습니다. 기록은 종이 한 장으로 충분합니다. 시간, 무엇을 얼마나, 두 시간 뒤 느낌, 나른함인지 편안함인지, 배가 고픈지 안정적인지, 잠자리에 들 때 몸이 차분한지 날것의 단어로 적어보세요. 혈당기를 쓰는 분들은 대표적인 세끼에서 식전과 두 시간 뒤 수치를 가볍게 찍어보되 숫자가 아니라 변화의 방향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기록은 꾸짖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몸의 속삭임을 들리는 말로 옮기는 번역기입니다. 일상에서 마주치는 장면들도 미리 연습해둡니다. 카페에서는 주문을 열기 전에 무가당으로 부탁드립니다 라는 문장을 입에 올려보세요. 모임에서는 잔을 받기 전에 작은 물컵을 먼저 곁에 두고 첫 모금은 물로 시작합니다. 잔이 비기 전에 잠깐 멈추어 오늘의 속도를 확인하고 필요하면 작은 컵으로 바꾸는 용기를 내보세요. 이 몇 가지 동작만으로도 과음과 과당의 문이 자연스럽게 닫힙니다. 생활은 생각보다 작은 습관 몇 개로 흐름이 달라집니다. 중요한 신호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유 없는 갈증과 잦은 소변, 설명되지 않는 체중 감소, 밤중에 호흡 곤란이나 다리 부종, 식초 시도 뒤 이어지는 상복부 통증 같은 변화가 있다면 실험을 멈추고 주치의와 상담하십시오. 우리는 스스로를 돌보기 위해 이 연습을 시작했고 그 마음은 안전 위에 서 있을 때 가장 멀리 갑니다. 몸이 내는 신호를 존중할수록 회복은 단단해집니다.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완벽하려고 애쓰지 말고 흔들리는 나를 인정하면서도 약속한 두세 잔만 지켜보세요. 그러면 낮의 굴곡이 조금씩 낮아지고 밤의 숨결이 길어집니다. 다음 주에는 선택이 더 가벼워지고 다음 달에는 마음이 먼저 편안해집니다. 이 루틴을 품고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몸이 금세 대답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답을 바탕으로 이제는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손에 쥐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액체가 음식보다 빨리 몸을 흔든다는 사실, 저녁의 한 잔이 밤의 회복과 다음 날의 안정에 이어진다는 점, 그리고 비싼 비법보다 매일 가능한 작은 선택이 더 멀리 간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몸은 늘 신호를 보냈고 우리는 그 신호를 읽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라벨을 볼 때 삼 씨, 즉 탄수화물과 카페인, 그리고 마시는 맥락을 먼저 떠올리세요. 일상에서는 사 씨 일 에스로 점검하며 속도를 조절하고 나에게 맞는 두세 잔을 정해 하루의 자리에 놓습니다. 아침에 부드러운 물, 낮에 연한 차, 저녁에 무카페인 허브처럼요. 필요하다면 계피와 식초는 부드럽게 몸의 대답을 들으며 쓰세요. 그리고 일주일 루틴으로 리듬을 붙이면 혈당의 진폭은 낮아지고 마음의 물결도 함께 가라앉습니다. 완벽함보다 지속이 중요합니다. 오늘 밤의 잔이 고요하면 내일의 걸음은 더 가볍습니다. 몸을 몰아붙이지 말고 작은 성공을 반복해 주세요. 그 반복이 곧 회복의 근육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댓글에 오늘부터 실천할 나의 두 가지 잔을 적어보세요. 한 주 뒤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 문장으로 덧붙여 주시면 제가 몇 분을 선정해 생활 맞춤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시간도 함께 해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모임과 여행, 외식 자리에서 무너지지 않는 음료 선택법을 차분히 안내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일반 정보이며 개인의 질환과 약물에 따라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길 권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